안녕하세요. 하랑입니다. 요 며칠 경황이 없어서 오늘 갑작스레 바람이 쐬고 싶고 해서 나름 챙겨서 나왔는데 보셨던 분은 보셨겠지만 지금 화면 하나가 좀 부족하죠. SD카드 하나를 안 챙겨와서요. 부득이하게 화면을 하나만 송출 중입니다. 어차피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얼굴 보여봤자 모자이크하죠? <laughs>
어이가 없네.
오늘은 원래는 야근을 해야 되는데 기분도 꿀꿀하고 그냥 갑자기 바람이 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딜 갈지 정말 계획 하나 안 잡고 무작정 나왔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하늘은 이쁘네요. 실은 야근할 게 많아요. 야근할 건 많은데 그냥 지금 무턱대고 나온 거예요. 야근을 해야겠지만 야근을 할 때 하더라도 조금이나마 콧구멍 바람 좀 쐬고 하려고요. 얼마 전에 태풍이 포항을 지나갔는데 그 피해가 다 회복되기도 전에 어제 두 번째 태풍이 지나갔죠.
그나마 뭐 다행히도 태풍이 일본 쪽으로 갔기 때문에 포항 같은 경우는 해질 무렵부터 오늘 점심 때까지 태풍하고 맞먹는 비바람이 불었죠. 네. 정말 밤에 무서울 정도였어요. 특히나 저희는 조립식 건물에서 숙소 생활을 하니까 그 비바람이 얼마나 시끄럽고 지붕이 뜯겨져 나갈 것 같고 그랬었네요. 아, 태풍 얘기 나와서 말인데 혹시 어제 저녁에 하늘 보신 분 계신가요? 어제 포항 기준으로 비가 오기 전, 비바람이 불기 전 이제 하늘 노을 때쯤이었는데 정말 조금 과장해서 하늘이 핏빛에 가까웠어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었는데 거의 무슨 카메라 보정이나 뭐 효과 준 것처럼 필터를 준 것처럼 온 세상이 붉은색이었어요. 항상 보면 뭐 기분이 울적할 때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어쩌면 비가 와서 울적한 걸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오늘 하루도 기운도 없고 밥맛도 없고 어제도 오늘도 밥 한 숟갈 안 뜬 것 같네요. 분명히 목적지 없이 이리저리 가려고 했는데 이리로 가다 보면 또 영일대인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렇게 길지 않은 드라이브를 하고 나면 사무실에 혼자 조용히 소주나 한 잔 걸치면서 야근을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일로 가면 어디 가지?
어디 가냐? 나도 갈래. 똑같이 영일대 갈 것 같은데. 혹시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포항에 저 혼자 나 홀로 드라이브 하기 좋은 코스 있으면 번거로우시겠지만 댓글로 좀 알려주셨으면 싶습니다. 아, 이렇게 올 거면 송도 해수욕장으로 갈 걸 그랬어요. 거긴 해변가에 조용히 멍 때리기 좋은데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길가에 세워놓고 멍 때리기도 되게 부담스러워요. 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뭐 바다는 봐야겠다. 아직 바람이 있나 봅니다. 평소에 보던 영일대 해변의 바다 파도가 아닌 것 같은데 아직까지 파도가 많이 거세네요. 우와, 그죠? 서퍼분들은 좋아하시겠네요. 파도가 엄청나네. 오늘 뭐 목적지 없이 드라이브를 하고 야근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또 영일대로 왔고, 제가 아는 길이 없다 보니까 오다 보니 또 영일대네요. 절대 뭐 일부러 온 건 아니고 제가 또 좋아하는 장소로 그냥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기에는 조금 부적합하다는 거.
평소에는 저 RPM만 썼잖아요. 물론 전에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더 많을 거고, 저는 원래 이제 그냥 저기어, 저 RPM, 저속주행을 즐기는데, 오늘은 기분 전환을 할 겸 나왔기 때문에 죄송스럽지만 기존보다는 좀 거칠게 운전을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스트레스 받으면은 질주해 보고 싶고, 저만 그런가요? 대부분 특히나 남성분들 그렇지 않나요? 왠지 그냥 스트레스 날려버리는 것 같고 그냥 달려보고 싶은 생각이 많아요. 그래도 뭐 한계는 있죠. 여기가 서킷도 아니고 공도니까. 평소에는 이렇게도 안 다녀요. 우와. 오메, 내 자리인데. 여기 파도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는 곳인데 내 자리인데 여기 주차. 씨, 바닷물이 올라오네? 멀리 대야 되나? 여기가 되게 파도가 잔잔한 곳이거든요. 거의 파도가 없는 곳인데 오늘은 아니네요. 그만큼 파도가 세단 소리겠죠? 그러면 나는 주차를 어디를 해야 될까요?
얍! 오다 보니 해가 다 졌고 오늘도 어김없이 하늘은 파스텔빛이네요. 일단 영상은 오늘 짧게나마 여기까지 마무리할 거고요. 예전 영상이랑 경로가 똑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머리 좀 정리 좀 하고 숨 좀 돌리고 그렇게 숙소로 돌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